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오늘은 예수님 돌아가신 다음 날이죠. 그야말로 아주 깜깜한 그런 날이라 볼 수가 있겠습니다. 날은 맑았지만 또 밝았지만 실제로는 우리 신앙적으로는 아주 깜깜한 밤이라 생각할 수 있습니다. 물론 내일은 부활하신 날이긴 하지만 오늘 하루를 조금 더 경건하고 거룩하게 무거운 마음으로 오늘을 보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 함께 묵상할 말씀은 마가복음 15장과 16장 말씀입니다. 네, 말씀을 묵상하기 전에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인 하나님, 십자가에 돌아가신 바로 다음 날, 온 천지가 다 어두운 천지인 오늘 을 저희들이 보냅니다. 오늘 을 조금 더 경건하고 거룩하게 보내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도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비록 깜깜한 하루이지만 우리 삶에도 은혜가 있게 하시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15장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새벽에 대제사장들이 즉시 장로들과 서기관들 곧온 공여와 더불어 의논하고 예수를 결박하여 끌고 가서 빌라도에게 넘겨주니 빌라도가 묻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예수께서 대답하이르시되 네 말이 옳도다 하시네 대제사장들이 여러 가지로 고발하는지라 빌라도가 또 물어 이르되 아무 대답도 없느냐 그들이 얼마나 많은 것으로 너를 고발하는가 보라 하되 예수께서 다시 아무 말씀으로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빌라도가 놀랍게 여기더라 명절이 되면 백성들이 요구하는 대로 죄수 없는 사람을 놓아주는 전례가 있더니 빌라를 보이고그 비난 중에 살인하고 신포된 자 중에 바라바라는 자가 있는 자 우리가 나아가서 전례대로 하여 지기를 요구한대 빌라도가 대답하여 이르되 너희는 내가 유대인의 왕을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하니 이는 그가 대제사장들이 시기로 예수를 넘겨준 줄 아니로라. 그러나 대제사장들이 무리를 충동하여 도리어 바라바를 놓아달라 하게 하니 빌라도가또 대답하여 이르되 그러면 너희가 유대인의 왕이라 하는 일을 내가 어떻게 하랴? 그들이 다시 소리지르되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빌라도가 이르되 어찌미냐 무슨 악한 일을 하이느냐 하니 더욱 소리지르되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하는지라 빌라도가 무리에게 만족을 주고자 하여 바라바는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넘겨주니라 군인들이 예수를 들고 불가리 온 이라엘 드라노로 들어가서 온 군대를 모으고 예수에게 자세 옷을 입히고 가시관을 엮어 씌우고. 겸배하여 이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고 그의 머리를 치며 침을 뱉으며 더라을한후 옷을 벗기고 도로 그의 옷을 입고 십자가에 못 박으고 끌고 나가니라 마침 알렉산더 루포의 아버지인 그레네 사람 시몬이 시골로부터 와서 지나가는데 그들이 그를 억지로 같이 가게 하여 예수의 십자가를 지우고 예수를 끌고 골고다라 하는 곳, 번역하면 해골의 곳에 이르러 물약을 탄 포도주를 주었으나 예수께서 받지 아니하시니라. 십자가에 못 박고 그 옷을 나눌 새 누가 어느 것을 가질까 하여 제비를 뽑더라. 때가 제3시가 되어 십자가에 못 박으니라. 그 위에 있는 유대인 술대 유대인의 왕이라 썼고 강도들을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으니 하나는 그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거나 지나가는 자들은 자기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모욕하여 이르되 아하 성조를 헐고 사활를 짓는 자여 내가, 내가 너를 구원하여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하고 그와 같이 대제사장들도 서기관들과 함께 희롱하여 서로 말하되 그가 남은 구원하여 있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이스라엘 왕 그리스도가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와 우리가 보고 믿게 할지어다 하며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자들도 예수를 욕하더라. 제6시가 되매온 땅이 어둠이 마여 제9시까지 계속되더니 제9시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 지르시되 엘리엘리 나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를 번역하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곁에 섰던 자중 어떤 이들은 듣고 이르되 보라 엘리야를 부른다 하고 한 사람이 달려와서 해변에 찐 포도주를 적시어 갈때깨어하시게 하고 이제들 가만두라 엘리야가 와서 그를 내려주나 보자 하다 예수께서 큰 소리를 지르시고 숨지시니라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니라 예수를 향하여 섰던 백부장이 그렇게 숨지심을 보고 이르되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다 하더라 멀리서 바라보는 여자들도 있었는데 그 중에 막달라 마리아와 또 작은 야고보와 요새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살로메도 있었으니 이들은 예수께서 칼릴리에 계실 때에 따르며 섬기던 자들이요또 이외에 예수와 함께 예루살렘에 올라온 여자들도 많이 있었더라 이 날은 준비일 곧 안식일 전날이므로 저물었을 때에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와서 당돌이 빌라도에게 들어가 예수의 시체를 달라하니이 사람은 존경받는 공경원이요 하나님 나라를 기다리는 자라 빌라도는 예수께서 벌써 죽었을까 하고 이상히 여겨 백부장을 불러 죽은 지가 오래냐 묻고 백부장에게 알아본 후에 요셉에게 시체를 내 주는지라 요셉이 세마포를 사서 예수를 내려다가 그것으로 싸서 바위 속에 판 무덤에 넣어두고 돌을 굴려 무덤에 놓음에 막달라 마리아와 요세의 어머니 마리아가 예수 둔 곳을 보더라. 안식일인 신함에 막달라 마리아와 야구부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살로메 가가서 예수께 바르기 위하여 향품을 사다 두었다가 안식 후 첫날 매우 일찍이 해돋을 때에 그 무덤으로 가며 서로 말하되 누가 우리를 위하여 무덤 문에서 돌을 굴려 주리오 하더니 눈을 들어본즉 벌써 돌이 굴려져 있는데 그 돌이 힘이 크더라 무덤에 들어가서 흰 옷을 입은 한 청년이 우편에 앉은 것을 보고 놀라매 청년이 이르네 놀라지 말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나사로의 수를 찾는구나 그가 살아나셨고 여기 계시 아니하니라, 보라 그를 두었곳 것이니라. 가서 그들의 제자들과 갈드들에게 이르기를, 예수께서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전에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거기서 배우리라 하라 하느니라. 여자들이 무시 놀라 떨며 나와 무덤에서 도망하고, 무서워하여 아무에게도 아무 말도 하지 못하더라. 예수께서 만식 후 첫날 이른 아침에, 살아나신 후에 전에 일곱 귀신을 쫓아내어 주신 막달라 마리아에게 먼저 보이시니 마리아가 가서 예수와 함께 가던 사람들이 슬퍼하며 울고 있는 중에 이 일을 알리매. 그들은 예수께서 살아나셨다는 것과 마리아에게 보이셨다는 것을 듣고도 믿지 아니하니라 그 후에 그들 중두 사람이 걸어서 시골로 갈 때에 예수께서 다른 모양으로 그들에게 나타나시니. 두 사람이 가서 남은 제자들에게 알리어서되 역시 믿지 아니하니라. 그 후에 열한 제자가 음식 먹을 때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사 그들의 믿음 없는 것과 마음이 완악한 것을 꾸짖으시니 이는 자기가 살아난 것을 본자들의 말을 믿지 아니하이로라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믿는 자들에게는 이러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든즉나으리라 하시더라. 주 예수께서 말씀을 마치신 후에 하늘로 올려주사 하나님 편애하는 시이니라 제자들이 나가 두루 전파할 새, 주께서 함께 역사사그 딸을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언하십니다. 아멘 아, 여러분 요즘 우리 교회가 한달 이상 새벽 재단을 지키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저는 매일같이 새벽에 일찍 출근하여서 기도하는 것은 하루를 출발합니다. 제가 요즘 기도하는 것은 본당입니다. 본당에 올라가면 여러분들 잘 보신대로 예수님께 기도하는 모습이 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우리 교회 일찍 오셨구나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면서 늘 기도 드립니다. 또 때로는 죄송하다 하는 그런 생각도 들어가기도 합니다. 저보다 훨씬 일찍 나오셔서 기도하시는 모습을 볼 때마다 너무 부끄럽다 하는 그런 생각도 들어갑니다. 그러면서 행복한 마음도 같습니다. 왜 그런 거 하면 이렇게 날마다 우리 귀에 일찍 오셔서 기도하시는 예수님이 계시구나. 저를 위해서도 기도하실 것이지만, 우리 온 교우들을 위해서도 기도하실 예수님을 생각하시, 면서 행복하구나 하는 그런 생각 가집니다. 어찌 우리 교우들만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까? 요즘 힘들고 어렵게 살아가는 모든 만민들을 위한 예수님의 기도의 모습이 너무나도 자랑스럽고 그래서 행복합니다. 이제 여러분들 내일 부활주일 아침 기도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시기 위해서라도 꼭 찾아오셔서 예배를 드리시길 바라고요 말씀을 이미 드린 대로 아침 7시에 또 9시에 11시에 3번에 걸쳐서 1부 2부 3부 예배를 다 드릴 겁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셔서 기도하시는 장면과 함께 거룩하고 경건한 예배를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으나 결국에는 부활하셔서 부활의 천열매가 되셨고 우리에게 부활의 소망을 주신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부활하셔서 우리 자단을 찾아오신 주님 이제 기쁜 마음으로 온 성도들이 내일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자 찾아올 것인지요. 하나님 저들이 마음속에 좌정하시고 은혜 베푸시고 저들이 늘 기쁨으로 주님과 동행할 수 있도록 은총 내려주시옵길 원합니다 이 부활의 소망으로 온 인류가 기쁨을 간직하였듯이 우리에게도 그런 기쁨 주시옵길 원하옵고 믿지 않는 모든 사람들에게도 소망의 빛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사옵고 감사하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예, 오늘은 우리 온 교우들과 함께 기쁨을 나눈 그런 기도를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비록 오늘은 캄캄한 날입니다. 그러나, 부활하신 주님을 기억하면서 결코 죽음에 무릎 꿇지 않으 하시고 끝내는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소망을 주신 온 인류에게 구원이 되신 주님을 기억하면서 기쁜 마음으로 이 시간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면서 이 시간 또한 기도합니다. 고난 주간 마지막 기도를 드립니다, 주님. 끝내는 부활하셔서 온 인류에게 소망을 주신 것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또 부활하신 몸으로 우리 재단을 찾아오신 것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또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자 온 교우들이 이 재단에 발걸음을 할 것인지, 하나님 동행하시고 함께해주시고. 평강 주시고 평안할지어다, 주님, 제자들을 만나실 때마다 말씀하셨던 그 평강이, 그 평안함이 온 교우들에게 넘쳐나게 하옵소서미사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